기업들도 사세를 확장하기라기보다 지금 내실을 다지기도 좀 힘에 부치는 형국으로 보입니다. 그로 인해서 거기에 관련된 일반 근로자들도 많이 힘들어지는 상황이라 그렇게 보여지고요. 그로 인해서 또 안타까운 소식이나 안타까운 뉴스들, 속보들이 또 연달아 이렇게 또 보여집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갓신내림 받은 일월아씨 인사드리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선생님, 오늘 저희가 준비한 주제는요, 바로 2025년 을사년 청색 뱀띠해 대한민국 상반기 국운을 준비했고요. 상반기에 대한민국 국운에 대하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누구나 알다시피 지금 힘든 형국이고요. 세계적으로나 주변 정세를 보더라도 지금 사면초가가 아닐까 싶습니다. 기업들도 마찬가지고 기업들도 사세를 확장하기라기보다 지금 내실을 다지기도 좀 힘에 부치는 형국으로 보입니다. 그로 인해서 거기에 관련된 일반 근로자들도 많이 힘들어지는 상황이라 그렇게 보여지고요. 그로 인해서 또 안타까운 소식이나 안타까운 뉴스들, 속보들이 또 연달아 그렇게 또 보여집니다.
선생님, 저희가 첫 번째로 질문 드릴 건 상반기에 대한민국의 사건, 사고가 혹시 있을까요?
일단은 자연재해 쪽으로도 올해 막 물 홍수로 인해서 좀 안타까운 사연들도 많이 좀 보여지는 것 같고요. 또 지금 세계적으로는 이런 정세들이 다 안 좋다 보니 기업들도 마찬가지고 그로 인한 주식 하락이라든지 그로 인해서 또 서민들이 많이 묶여 있잖아요. 작년에도 무던히도 바닥을 또 치고 또 치고 한다고 했는데 올해도 좀 상반기 쪽으로는 좀 힘들지 않나 싶습니다. 그리고 그냥 주식보다는 물론 금전으로 좀 여유 있는 사람이 나중을 보고 나서 지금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지금 주식 지금 나중을 보고 가지고 있다는 그걸 투자 개념으로 지금 시작해보는 사람들은 물론 괜찮을 듯 싶기도 하는데 그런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라 사료되고요. 주식보다는 코인 쪽이 아무래도 조금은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현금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얘기지만 현금 확보는 네, 필수인 것 같고요.
선생님, 저희가 두 번째로 준비한 질문은요. 상반기에 혹시 부동산이나 경제가 살아날까요?
힘들지 싶습니다. 일단 환율은 일단 내린다고 좀 보기가 좀 어렵고요. 당분간은 지속 내지는 또 미국에 또 대단하신 분이 다시 또 재임을 하셨기 때문에 그 여파로 환율이 당분간 내려가진 않기 때문에 좀 투자 개념에서는 좀 힘들지 않나 싶습니다. 서민 주거에서도 일단은 대출 이자 때문에 주변에도 많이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배웠고요. 또 그렇게 희망적으로 환율 하락이 보이진 않습니다.
마지막으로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께 힘이 될 수 있는 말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네, 소나기나 비가 풍파가 이렇게 와닿을 때는 잠시 웅크리고 내 가족 시간 좀 더 많이 보내고 대화를 통해서 오히려 가족들끼리 좀 더 뭉쳐서 다음을 기약할 수 있게끔 가족들과의 좀 시간을 좀 많이 가져보시고 거기서 또 힘의 원천을 얻어서 정말 바빠질 때 힘내야 될 때 그렇게 같이 같이 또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무쪼록 대한민국의 올해 중요한 결정이 날 듯하니 아무쪼록 그렇게 돼서 나라 정리되고 진짜 국태민안, 나라가 태평하고 진짜 민생이 안정될 수 있게끔 저 높은 분들이 정색을 탐하지 않고 자기 정당의 이익만 탐하지 말고 정말 역사에 남을 수 있는 정말 국민을 생각하는 그런 큰 대통령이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